실감나고
진짜 고래 아닌가요?
정말로 이렇게 감정이입이 되던데요.
실제로 동해바다 쪽에 귀신고래라고 해서 한국 토종고래가 있었어요. 고래가 나오는 영화를 만들어 보자는 게 해적의 시작이었는데요. 조선시대 때 이제 십 년 정도 국새가 없었다는 사실, 만약에 고래가 자신들의 충돌이 있어서 국새를 삼켜버린다든지 하면 어떨까.
고래를 만들어 본 적이 없었으니까 저희도 처음이잖아요. 할 게 되게 많겠다. 근데 피해갈 수는 없다. 고래 형태를 만드는 팀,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creature 팀, 애니메이션 팀이 움직임을 잡는 거죠. 빛을 주고 고래가 실제처럼 보이게 하는 렌더링을 마지막으로 합성을 하면서 한 샷이 탄생하기까지 대여섯 팀이.
가장 큰 어려운 점은요,
관객분들이 보셨을 때 고래가 진짜 같아야 된다는 거.
그런 디테일들을 안 보여주면 관객들이 진짜라고 믿질 않겠다는. 고래가 주인공 중에 하나잖아요.
굉장히 모성애도 강하고 사람과 교감을 잘하는, 관객분들이 생각하실 때 좀 익숙하고 정이 가는 형태의 고래는 무엇일까?
한 수백 번은 수정을 했던 것 같아요.
내셔널 지오그래픽인데요.
고래랑 교감할 수 있는 어떤 장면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고래 눈이나 이런 디테일이 사실 들어간 거죠. 그 장면만큼은 좀 찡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조선의 국새가 사라졌다.
고래 뱃속에
국새? 고래가 국새를 먹다니 당최 말이 되는 말이다 말이지.
바다는 말입니다. 물줄기가 그냥 어마어마하게 넓으니까요.
시원하고 유쾌하게 즐겨라. 해적 절찬 상영 중.
Hey, what's happening, movie fans? I've got an interesting movie fact for all you Fast and Furious fans out there. Even if you're not, you can still stay tuned. Now, did you know that Michelle Rodriguez, who plays Letty, did not have a driver's license before she began filming for the first movie of the series? Hmm, interesting. So I wonder which one of the team taught her to drive. Who would be your choice of driving instructor? Let us know in the comments below. That's all for today. I'm Valerie, and remember, don't bark if you can't bite. See ya!